저와 번갈아 교독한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팽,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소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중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이렇게 성경 본문이 바뀔 때마다 시편 몇 편 정도를 좀 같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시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다양한 삶의 굴곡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시가 정확하게 어떠한 배경에서 지어진 시인지는 알 수 없으나 많은 학자들은 이 시를 다윗 치세 말기에 압살롬 반역 때에 지어졌다고 추정합니다. 정확한 배경이 어찌되었든 다윗을 어렵게 하는 대적이 존재하는 가운데 쓰여진 시는 분명합니다. 이 다윗의 시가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이유는 세상 속에 살면서 겪게 되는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다윗의 믿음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도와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애송하는 시편이 바로 이십칠 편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편 이십삼 편은 말할 것도 없고 이 시편도 복음성가 소원이라는 노래로 만들어져 불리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사를 한번 불러드리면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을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아시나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사람이 죽음을 앞두거나 어려운 상황에 도달하면 가장 행복한 시간 또는 그런 장면들을 떠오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것을 플래시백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죽음의 순간에 떠오를 그 한 장 같은 사진이 여러분에게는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에게 사랑을 고백하던 순간 또는 고백받던 순간, 또 첫 자녀가 태어난 순간, 귀한 딸이나 아들이 결혼하는 장면 등등 여러 가지 장면이 있을 것인데, 다윗에게는 그 장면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시편의 고백을 통해 그에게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그의 고백을 통해 깨달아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읽은 시의 주제 성구이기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 본문을 읽고 여호와를 의지하니 두려움도 없고 무서움도 없구나, 정말 대단한 다윗이구나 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믿음이 훌륭하고 우리가 본받아야 한다라고 한다면 본문을 아주 이상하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인물 중심의 설교를 하다 보면 인물을 우리가 본받아야 할 인물로 보는 경향이 깊어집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우리는 다윗처럼 저런 인물을, 저런 믿음을 가지자, 또는 다니엘이나 요셉처럼 믿음의 사람이 되자라고 해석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른 해석이 아닙니다. 제가 한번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적군이 몰아치는 상황 가운데 다윗이 정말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주님을 의지해서 두려움이 하나도 없었을까요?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목사님, 다윗은 정말 두렵지 않고 태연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안 그런가요? 만약 다윗의 마음이 그의 고백처럼 평온하고 걱정과 무서움이 없이 태연했다면 자연스레 그의 그 찬양은 감사로 이어지거나 또는 내가 주를 의지해 승리하겠다는 노래로 이어, 이어져야 할 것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칠 절부터는 다른 이가 쓴 것처럼 시상이 확 변합니다. 칠 절부터 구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응답하소서. 내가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의 얼굴을 찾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주의 얼굴을 숨기지 마시고 버리지 말아달라고 나를 떠나지 말라고 말합니다. 얼핏 봐도 다윗의 상태는 심히 불안하고 걱정하며 전혀 태어나지 않은 상태라 하겠습니다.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이십칠 편 일 절 삼 절의 표현은 그의 바램을, 바래, 바램을 노래한 것이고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여 표현된 말입니다. 지금은 심히 불안하고 두렵고 떨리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신이 가장 평온했던 시절을 떠올리는 겁니다. 고난과 핍박이 심해지면 반대로 그 평온했던 그 순간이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저는 이제 하루 일과 중에 점심을 먹고 나면 잠깐 부목사님과 산책을 하면 산책을 하는데 거의 소나무 숲에 오르게 됩니다. 거기 가면 거제면이 다 보이는 언덕이 있는데 그 언덕에 서면 항상 그 보이는 풍경이 감탄, 풍경에 감탄하게 됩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도 이 풍경이 잊혀지지 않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다윗에게 그 장면이 바로 성전에서 있는 시간입니다. 그가 성전에 있는 시간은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이고 오직 하나님만 독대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그의 처소로 깊숙한 곳에 숨기셔서 아무도 나를 못 찾게 하시며 호위무사로 보호하시고 아무도 올라올 수 없는 반석 위에 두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고개를 숙였던 머리를 원수 앞에서 들며 하나님의 장막 안에서 축제와 파티를 벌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현실이 아닌 이유는 다윗 생전에는 성전이 없었다는 겁니다. 성전이 없기에 더욱 갈구하는 마음으로 그 성전을 바라며 찾는 다윗의 고백인 것입니다.
결국 그의 이상이 끝이 나고 현실로 돌아오니 비참한 현실에 울부짖는 겁니다. 응답하소서, 버리지 마소서, 떠나지 말라고 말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만이 자신을 맞아준다고 고백합니다. 십 절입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실제 다윗의 부모가 그를 버린 역사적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렇게 표현한 것은 인간 사랑의 한계를 나타내는 겁니다. 부모가 사랑하는 부모나 또는 사랑하는 사람이 언제나 자신과 같이 있을 수 없고 결국에는 죽음으로 인해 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고백하는 겁니다. 이어지는 십일 절은 다시 다윗의 간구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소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항상 다윗의 시편에는 주의 법도에 관한 이야기를 언급합니다. 주여, 나에게 주의 율례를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도를 따르겠나이다 등등 이와 같은 문구가 들어가는 것은 자신의 삶에서 고난이 닥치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기에 일어난 일이라는 인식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모든 신자들의 공통된 의식이자 고백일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의 순간에 더욱 그 생각이 도드라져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십이 절과 십삼 절은 간구와 더불어 확신에 찬 고백이라 하겠습니다. 내 생명을 내 대적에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 간구의 응답을 바로 기록한 것입니다. 여호와께 의탁한 후에 선치적 신앙으로 구원의 확신을 하는 방식이 다윗이 좋아하는 그런 어떤 고백의 형태입니다. 마치 기도하자마자 응답받았다고 감사하는 것과 같다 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그의 신앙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했다는 것은 그 자체가 응답받은 것이라고 믿는 그 믿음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절은 자신의 삶에서 경험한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전제하며 너희도 믿음으로 이 길을 따라오는 다윗의 고백이라 하겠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은 죽음이 시시각각 다가오는, 그리고 또는 대적들이 그를 에워싸고 죽이려 다가오는 상황에 직면하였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하자 다윗은 하나님께 뭘 바래야 하는지 명확해졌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그렇게 바라던 소원을 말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죽음의 위기가 몰려오거나 죽음의 어떤 고난과 어려운 상황이 닥치게 되면 무엇이 소중한지 판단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죽음의 경각에 달려있다면 무엇을 바라시겠습니까?
돈이나 일이나 명예를 달라고 하시겠습니까? 진급이나 좋은 집, 좋은 차를 바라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윗처럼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의 성전에서 거하기를 소망하시겠습니까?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다윗이 소원한 단 한 가지 소원은 바로 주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거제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성도의 단 한 가지 소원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거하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의 단 한 가지 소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것은 분명히 끝이 있고 모두 소멸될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허망한 것을 바라고 살아갑니다. 다 썩어 없어질 것을 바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 영원한 사랑을 그리며 주의 사랑만을 갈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정말 죽음의 경각에 이른 그 시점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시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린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믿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의 얼굴을 기리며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